안녕하세요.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 제출업종입니다. 단, 무실적인 경우 강제 마감하십시오. 마감 오류에 대한 해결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마감 오류는 부가세 신고서 신고서 탭의 과세표준명세에 부동산 임대업종에 해당하는 업종 코드가 등록되어 있으나 전자신고, 부가가치세 서식 마감 탭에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 첨부 서식이 반영되어 있지 않은 경우 발생합니다. 단, 부동산 임대업종에 해당하나 실제 매출이 없다면 강제 마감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부가세 신고 시 부동산 임대업종에 대한 매출이 있다면 부가세 신고서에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 첨부 서식을 필수로 반영하여 신고해야 합니다. 먼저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 메뉴에서 서식 작성 여부를 확인합니다. 조회 조건을 부가세 신고서와 동일하게 설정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된 데이터를 확인합니다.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 서식이 작성되어 있지 않은 경우 우측 상단 새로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여 이전 데이터를 불러오기 하거나 공란을 클릭하여 데이터를 직접 입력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부가세 신고서, 전자신고, 부가가치세 서식 마감 탭에 첨부 서식을 반영합니다. 우측 상단 서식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화면 좌측 첨부 서식 목록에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 서식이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